저희 자리잡자에서는 매일 한 20명 정도와 직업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그중 시청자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면 좋겠다는 내용을 선별해서 하나씩 서비스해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시간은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57세인데 대기업에서 인사팀에서 25년간 근무를 했습니다. 55세에 퇴직을 하고 6개월 동안 실업급여를 받고 바로 재취업을 하셨어요. 기존에 다녔던 회사에서 소개로 전직 프로그램으로 이렇게 입사를 하셨는데 거기에서 한 1년 정도 근무를 하고 나오신 케이스입니다. 나오셨는데 다시 재취업을 하고자 하나 여의치 않아서 저희 쪽에 취업 관련된 상담을 해주셨는데요. 제가 어떻게 하시다가 이렇게 나오시게 됐는지 여쭤봤어요. 여쭤봤는데 가장 큰 것이 뭐냐면 옮긴 회사의 규모가 이제 매출액으로 보면 한 150억 정도 됩니다. 제조업인데요. 거기에서 이제 인사 업무만 하시다가 경영지원팀 총괄, 그러니까 경영지원 총괄 자리로 이렇게 가시게 되는데 가장 힘들었던 부분이 본인이 인사 업무만 이제 주로 하다가 중소기업 특성상 이제 다양한 업무를 한꺼번에 해야 되는데 그나마 전직 프로그램에 소개하신 그 분의 강력한 이 추천에 있어서 이제 들어가신 케이스거든요. 근데 중소기업의 경영지원 업무라는 거는 가장 큰 것이 이제 재무 회계 파트입니다. 재무 회계 파트, 인사, 그 다음에 총무, 이거를 다 총괄하는 자리거든요. 이 총괄하는 자리인데 이분은 커리어 자체가 인사만 해왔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실 수가 있는데 이제 재무 쪽 분야가 굉장히 이제 힘들었었는데 대표이사와의 관계는 좋았어요. 대표이사와의 관계는 좋았고 전체적으로 팀장급 이상에는 별 문제가 없었는데 문제는 경영지원 이제 팀, 거기에서 이제 문제가 생겼습니다. 사실 내용은 뭐냐면 팀원이 팀장 포함해서 총 4명이에요. 4명인데 과장급 하나, 대리급 하나, 사원급 하나 이렇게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이제 25년 근무했으니 거의 이제 부장급 이상인데 이제 팀장을 맡고 그 과장급 직원이 이제 재무 파트, 세무, 회계 이런 쪽을 다 총괄해서 하는 사람이 있었고 나머지 이제 총무라든지 서포트하는 직원이 대리급, 이제 사원급이 있었는데 문제는 이 과장급 직원과의 이제 갈등이었어요. 사실 이제 과장급 직원과의 갈등이라는 게 대기업에 있을 때는 그 인사 쪽의 업무의 어떤 전문화가 돼 있기 때문에 그분이 이제 일하시는 데 있어서는 뭐 팀장이든 차장이든 과장이든 자기 팀 임원들 전체적으로 꾸려 나가는 데는 별 문제가 없었지만 이제 중소기업에 오면은 그 업무 자체에 대한 전문성 이게 떨어지니까 처음에는 팀장으로서 이렇게 나름대로 이렇게 했는데 점점점 본인이 업무에 대해서 잘 모른다고 생각하니까 좀 무시하는 상황이 이렇게 발생한 거예요. 나이도 거의 한 15년 차 나는 이 과장급 하나를 다루지를 못한다는 모습을 보이기가 싫어서 얘기도 못하고 이분이 엄청 스트레스를 받은 거예요. 과장은 그거를 또 이제 악용해가지고 이 팀장을 어떻게 보면 순진한 이 팀장을 자꾸 이렇게 괴롭힌 케이스인데 감정적인 싸움까지 가게 되어가지고 결국은 이제 권고사직 처리를 당한 거죠. 당했는데 사실 여기에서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이분하고 상담할 때 이랬어요. 중요한 건 준비되지 않았다. 이 재취업에 있어서 준비되지 않은 것이 대기업에서 특히 이제 문과 출신들이 업무하는 것이 거의 다가 이제 재취업 시장에 나오면은 사실 좀 준비되지 않고 나오면은 굉장히 힘듭니다. 힘들어서 그분한테 그래서 경험은 잘 하신 거다. 왜 경험을 잘했냐? 이 재무, 회계, 세무 이 업무에 대한 중요성을 이제 깨닫게 된 거죠. 이분이. 인사로 계속해서 뭐 잡사이트에서 올리고 뭐 해도 연락이 없으니까 본인이 적극적으로 취업 활동을 해도 취업이 안 되는 거죠. 사실 중견기업 이상에서 재무나 세무, 회계 쪽 업무를 하신 분들은 그나마 재취업을 해도 소프트 랜딩을 하세요. 그 업무가 이제 메인이 되면 업무에 대해서 잘 알기 때문에. 물론 이제 큰 기업에서 재무와 중소기업에서 세무 회계는 또 틀리죠. 큰 데에서 이제 전문적인 업무를 하시다가 중소기업 가서는 멀티플레이어가 되셔야 되는데 그 멀티플레이어를 못 하니까 이제 사실은 업무에 대해서 이렇게 좀 눌리는 거죠. 근데 재무나 세무 회계 쪽을 아시면은 다른 업무는 금방 이렇게 중소기업이니까 인사라든지 총무는 어떻게 보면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기보다는 그래도 그나마 좀 전문성이 좀 떨어져도 충분히 커버할 수 있는 그런 부서거든요. 결국은 이제 본인이 중소기업에서 경영 지원을 총괄해 나가는 업무를 그에 대한 준비를 하시는 게 좋겠다. 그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이분도 인사팀 하다가 이제 총무는 커버했지만 결국은 재무나 이 회계 쪽을 잘 모르다 보니까 해당 직원한테 약간 이렇게 좀 왕따 아닌 왕따 따돌림을 당해서 결국 트러블이 생기면서 이제 나오게 된 건데, 사실 이게 많은 분들이 공감 가시는 내용입니다. 인사나 총무 쪽 업무가 이제 중소기업 가서는 인사 총무뿐만이 아니라 재무나 세무 쪽의 어떤 경력을 바탕으로 해야 되는데, 재무나 세무 쪽의 업무를 안 해보더라도 최소한 퇴직 전에 내가 인사나 총무를 했으면은 재무나 세무 회계 쪽의 어떤 자격증들이 있어요. 전산회계라든지 기업회계라든지 이런 것들을 전문 자격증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거를 준비를 하시고 그 자격증을 취득하시고 또는 이제 인턴 아닌 인턴 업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게 안 되면은 재직 당시에 충분히 재무 세무 쪽의 팀장님이나 그분들하고 이렇게 좀 해서 업무를 좀 익혀 나간다면 퇴직하고 나서 훨씬 더 유리한 상황이거든요. 이분 같은 경우도 결국은 이제 인사총무 가지고 재취업 시장에 나왔는데 힘드니까 결국은 아는 분 소개로 들어갔지만 그 회사에서 오래 버티지 못하고 이제 나오게 되는, 결국 사실 이분이 이제 잘린 건데요. 잘리게 되는 것도 결국은 이제 재무세무 회계 업무를 잘 모르기 때문에 생긴 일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중장년층을 고용하고자 하는 중소기업의 고용주가 원하는 인재상이 있어요. 중장년층 대상. 딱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확실한 성과예요. 이 확실한 성과를 여러분들이 그 회사에서 보여줘야 되는데, 사실 확실한 성과라는 게 영업 업무나 뭔가 이렇게 가시적으로 보여주지 않고 스텝 업무에 있는 분들은 확실한 성과를 보이기가 쉽지 않습니다. 본인이 모르는 거를 회사에 다니면서 하시기는 굉장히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재취업하고자만 하기보다 내가 준비를 해야 된다는 거죠. 최소한 실업급여 받는 기간 동안에 인사총무 하셨던 분은 이제 중소기업 취업을 위해서 세무나 회계 쪽에 자격증 공부를 한다든가 거기에 대한 뭐 경험을 쌓는다든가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중소기업에서 중장년층한테 바라는 거, 채용할 때의 어떤 스펙을 첫 번째는 제가 확실한 성과라고 말씀을 드렸고, 두 번째는 동료와의 원활한 대인관계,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다가 대기업이나 중견기업 이상 계셨던 분들이 중소기업 재취업했을 때 가장 크게 겪는 부분들이 이런 부분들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부서 사람들하고 잘 섞이지 못한다는 거. 회사와의 융화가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분은 거의 다가 6개월 이상 못 버팁니다. 이분 같은 경우도 결국은 팀원인 과장과의 어떤 트러블, 이것이 결국은 이제 팀장으로서의 역할을 리더십이 없다, 이렇게 해서 대표이사가 이제 권고해서 이제 사직된 케이스인데, 그만큼 이 동료와의 대인관계, 커뮤니케이션 스킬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리고 또 이 중소기업에서 중장년층을 채용할 때 가장 많이 보는 세 번째는요, 다양한 업무 대처 능력이에요. 그러니까 한 분야만 열심히 이렇게 파고들었던 분들은 중소기업에서의 다양한 변수들 있죠. 여러 부서에서 생기는 갈등들, 부서 이기주의, 팀 이기주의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특히 경영지원 총괄이나 이 스텝 부서는 그거를 다 아우르면서 부서 간의 어떤 그 이기주의를 좀 최소화하고 뭔가 이렇게 원활하게 잘 뭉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주는 역할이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팀장의 역할이 다양한 부서에서 일어나는 트러블들이나 여러 가지 문제들을 해결해 나가는 해결사 역할을 하는 게, 그것만 잘 하셔도 사실은 회사에서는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이 세 가지, 확실한 성과, 동료와의 대인관계, 다양한 대처 능력, 이런 세 가지를 중소기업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듯이 여러분들이 이 세 가지만 잘 갖춰 나가신다면 재취업에서 문제없고, 또 재취업하셔서 금방 나오시는 게 아니라 좀 오랫동안 오랫동안 근무하셔서, 사실 중소기업의 강점은 크게 문제 없으면 정년 없이 일을 하시는 거예요. 대표이사하고 이렇게 임원진들하고 잘 맞으면 그냥 쭉 그냥 근무하시는 겁니다. 뭐 나가라 하지 않아요. 계속 같이 근무하실 수 있고, 본인이 이 회사에 필요한 사람인데 뭐 정년 지났다고 내보내겠어요? 그런 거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 세 가지만 잘 하셔도 충분히 재취업하고 또 그 회사에서 이렇게 잘 가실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인사총무 직무 여러분들 경영지원 총괄로 한번 조금 넓혀서 한번 준비해 보시는 거는 어떠실까요?